안녕하세요. 아쇼TV 이팀장입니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 <laughs> 네, 제가 그 시작부터 왜 이상한 기차 소리를 내고 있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요. 오늘은 드디어 개통이 임박한 대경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대경선은 구미, 대구, 경산을 잇는 광역철도인데요. 이번 달 14일에 개통 예정입니다. 대경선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꼭 아셨으면 하는 내용을 담아보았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맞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꾹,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 자, 대경선은 구미, 사곡, 왜관, 서대구역, 대구역, 동대구역, 경산 총 7개 역으로 운행될 예정입니다. 추후 사곡과 왜관 사이에 북삼역, 그리고 원대역이 개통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 원대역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신설로 이제 확정이 됐는데, 여기가 정말 쉽지 않았는데 대구 시민분들하고 대구시가 협력해서 여기가 확정이 됐다고 합니다. 25년에 이제 착공을 해서 26년, 27년도 정도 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위치 같은 경우에는 그 3호선의 달성공원역에서 도보로 바로 이용이 이제 가능해서 좋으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칠곡에 계시는 분들이 이쪽으로 환승하시기 너무 좋고, 수성구 또 3호선을 또 이용하시면 이쪽에서 환승이 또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점이 정말 편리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달성공원역 주변에 이제 태평로 일대지 않습니까? 이제 최근에 많은 아파트들도 공급이 됐는데, 이 주변 일대가 교통이 정말 또 이제 없었던 걸 편리해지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주목해야 될 지역인 것 같습니다. 그 대경선은 2장짜리 전동열차로 구성되며 시속 100km로 달리는데 구미에서 경산까지 약 40분 만에 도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역사 주변 부동산에도 호재가 생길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는데요. 이번 개통으로 가장 주목해야 할 곳은 서대구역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2022년 개통하여 서대구역 생활권 거주민과 방문객의 생활 편의성이 많이 개선되었다 볼 수 있는데요. 추후 서대구역에서 대구 경북 신공항으로 가는 철도가 개통될 즈음에 서대구역의 전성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조용한 역사 주변도 몰라보게 달라질 거라 조심스럽게 기대해 봅니다. 자, 다음으로 대구역 같은 경우에는 동성로와 교동이 인접해 있다 보니까 2030 젊은 세대층의 이용 횟수가 좀 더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중 좀 더 인접한 교동 상권의 황금기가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보이네요. 또한 인접한 신축 미분양 상품들이 이미 이 수혜를 보고 있는지 물량 소진이 빠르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동대구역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찌 보면 신세계백화점이 가장 큰 수혜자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대구 경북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신세계백화점을 광역 수요자들이 더욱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기존에도 대구 광역교통의 요충지로 자리하고 있었지만 더 많은 방문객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동대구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올려드린 영상에서도 아시겠지만 엑스코선 개발 호재도 같이 있으니까 교통 메리트도 확실히 높은 입지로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많은 분이 가장 궁금해 하실 것으로 이제 예상되는 운행 정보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마지막으로 확인된 운행 예정 정보로는 오전 5시 30분 첫 차를 시작으로 자정까지 하루 편도 기준 96회가 운행하며 배차 간격은 출퇴근 시간대 20분, 평상시 30분 간격으로 운행된다고 합니다. 초기 발표에는 출퇴근 시간대 간격이 10분대로 더 짧았으나 최근은 조금 늘어난 부분을 고려해 볼 때 이 부분은 추후에 실운행을 통해 이용객 수도 반영하여서 변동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차량이 2량으로 구성된 전동 열차라고 말씀드렸죠. 좌석이 78개, 입석까지 포함하면 약 한 300명 승객을 수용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것처럼 듣자마자 수도권에 있는 공포의 김포공항 골드라인을 떠올렸습니다. 혹시나 그렇게 될까 우려가 되는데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궁금하신 요금입니다. 요금은 기본 요금이 1,500원으로 거리에 따라서 추가가 되며 구미에서 경산까지 끝까지 가도 2,800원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하루 출퇴근 한 5,600원 정도면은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거죠. 또한 대경선 개통 이후 대중교통이 기존 1회 무료 환승에서 2회 무료 환승으로 가능해진다고 하니까 대경선 활성화를 위한 혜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기존에는 우리가 이제 막 구미 가시고 하실 때 이제 열차표 무궁화호를 발권을 받아서 이렇게 이제 갔지 않습니까? 근데 요번에 이제 대경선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제 교통카드처럼 이제 버스에도 이제 찍고 하지 않습니까? 요것도 대경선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 그 점은 정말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대구 경북에 광역철도가 처음으로 들어온다 소식을 들으니 정말 반갑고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대구 경북도 이제 계속 가까워지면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게 앞으로 정말 좋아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앞으로 이 광역철도가 지역 주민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 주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처럼 부동산 호재나 이슈에 관한 댓글로 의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쇼TV의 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